เครียดอยากลอยน้ำอยากลอยน้ำอ่ะอยากลอยน้ำนี่ให้ฮะเขาว่าได้เลยพี่เปิดประตูแน่พี่เปิดแน่เปิดแน่คนจะไปเลยได้เนี่ยคนขี่รถจักรไปเลยได้เนี่ยจะบ่เห็นมันโดด
이럴 땐 협상의 달인 중곤 씨가 나선다.
จะไปสิไป
이제 커가지고 자기 원하는 거 안 해준다니까 <laughs> 문 잠그고 들어갔나 봐요. 네. 피피 유치원 갔다 와서 삼촌 구 해줄게. 홍이야 빨간마 분이 헤딩을. 디언이 빨 홍이야. 에에에에에에. 응? 홍이야 빠쿠. 이제 갔다 와서 아빠가 해줄게요. 응? 갑시다. 갑시다.
고분고분해진 피피를 보니 마음이 약해진다.
피피 혼나. 해봐. 응. 응, 저기 보세. 잘하네요. 피피가 물놀이를 좋아해요. 그래서 아침부터 그 수영장 얘기하나 봐요. 재밌어? 어? 다 됐어? 아, 이제 뽀이한테 가?
어린 마음을 살펴주는 따뜻한 사람. 피피에겐 최고의 친구이자 아빠다.
ขาวยังติงอ่ะ
오늘은 뭐하고 놀까? 그것이 최고의 숙제인 가족.
안 되는데 또?
เขาจะเห็นแห้งปะนานก็คอย
이렇게 큰 소리를 쳤을 때는 보통 실력은 아니라는 건데.
มันอยากเดี่ยวแน่
에이, 에이.
แอบว่าพี่เนี่ยมันบอกอาย
잘하는데요. 그래도 폼은 이상해도.
점수가 너무 후하다 싶었는지 보다 못한 처제가 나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공부도 운동도 잘하는 만능소녀다.
지금처럼 이렇게 그냥 해맑게 친구들하고 어울려 놀고 가족들끼리 이렇게 어울려서 그냥 쑥쑥 자라는 뭐 그거죠 뭐. <laughs> 다른 거 있습니까?
나무가 햇빛을 쫓아 자라나듯이 아이들은 사랑을 주는 사람을 닮아간다. 그러니 분명 따뜻하고 순박하게 자라날 것이다.
1, 2, 3.
ปี สิ่งเสื้อดีล่ะอะไร
예.
อุ้ย
예.
바쁠 것 없는 하루, 메콩강의 노을을 보러 간다. 말 그대로 그저 보기만 한다. 그렇게 머리와 가슴을 비워낸다.
오늘 노을이 좀 안 예쁜 것 같은데 빨리 지네.
เขามาลีนน้ำคลองนี่เลยแต่ข่อยลอยน้ำคิดจังได้เขาก็ลอยบ่เป็นแต่ลินนี่มันมีเป็นดินทรายเนาะไปโรงเรียนแล้วก็มาลินน้ำเนี่ยเมื่อเฮือนนี่พ่อแม่ก็ฮู้จักก็ได้ว่ามาลินน้ำเขาให้มาได้ยานหายอย่างไง
매 하이바. 했네 이래 이제 뻥한 거.
미소가 예쁜 메콩강 처녀. 가슴이 뜨거운 방랑객의 발길을 붙잡았다. 그렇게 서로의 바다가 되어 닻을 내린 두 사람.
인생이란 게 참 앞날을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뭐 저도 여행은 좋아했지만은 그래도 이 먼 곳에서 뭐 가족을 이루고 살 거라고는 저도 이제 생각을 못 했거든요.
ตีนเขา อย่าไป ไกลอย่าไป ไกลย่าน